어, 지금 현재 이 도청 이전 사업을 놓고 저는 취임을 하면서 무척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도청 이전 사업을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때맞춰서 서울 인근 수도권의 도시들의 시청 이전과 관련되어서 호화청사 논란 때문에 또 여론과 국민들로부터 많은 걱정을 들어야 했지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글을 올렸습니다. 호화청사라고 욕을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호화청사 논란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한 이틀 동안 글이 올라오는데 한 이백여 건의 글이 올라왔어요. 이백여 건들의 글들이 올라오는데 내용을 쭉 보니까 사치하지 말아라, 검소하게 해라, 뭐 이런 의견들, 그리고 그 화려하거나 사치하지 말고 검소해라 해서부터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고 또, 또 다른 의견은 그래도 도청의 백년지대기 사업인데 미래의 행정수요와 미래의 정부의 규모를 내다보는 그런 도청 규모는 돼야 되지 않겠느냐 등등의 의견까지 아주 굉장히 많은 의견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적정한 정부의 규모, 적정한 저, 도청의 크기를 결정하는 일은 몇 가지 기준이 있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짓는 집을 짓더라도 흥부네 집이랑 놀부네 집이랑 규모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아이를 많이 낳은 집에는 방칸을 좀 많이 늘려야 될 것이고, 아이가 적으면 방칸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되겠죠. 결과적으로 청사를 건립하는 문제는 우리가 장차 어떠한 정부를 가질 것이냐에 대한 규모를 먼저 가져야 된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장차 어떠한 지방정부를 갖기를 원할 것이냐, 이 문제에 대한 미래의 선견지명을 반드시 그 청사의 건립에는 그 철학이 들어가야 된다. 그랬을 때 지금의 정부보다 미래의 정부는 적어질 것인가 커질 것인가, 지금 현재의 정부보다 미래의 정부는, 지방정부는 더 커질 것인가 줄어들 것인가에 대해서 제 견해를 먼저 가져야 되겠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 봤을 때 제 견해는 지금 정부보다는 할 일이 더 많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전까지 가난해도 네 팔자고 목구멍에 산입에 거미줄 안 친다고 각자 팔자라고 생각했던 그 시절로부터 이제는 우리는 정부가 해야 될 일을 국민들은 끊임없이 많은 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저출산 고령화 시대가 이 추세로 간다면 이천삼십 년과 이천오십 년대에 이르면 경제인구와 비경제인구가 이제 같은 숫자가 되어버릴 것입니다. 그랬을 때 정부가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분명히 정부의 역할은 늘어날 것입니다. 정부의 역할이 늘어난다면 현재의 청사 기준을 가지고서 청사를 친다면 그 청사는 저는 못 쓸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적정한 수준의 청사는 유지해야 되겠다. 이 미래의 행정적 수요에 걸맞는 적정한 청사의 규모는 꼭 있어야 되겠다. 지금 당장 아이고 저렇게 쓸데없이 크게 졌어 라고 하는 걱정의 소리를 듣더라도 그 백 년 대계를 바라본다면 이러한 미래 정부의 규모에 걸맞는 청사 규모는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또 하나 문, 여기 문제제기가 있습니다. 아, 지금 있는 도가 그 계속 도로 있을 겁니까? 라고 하는 문제제기가 있습니다. 중앙정부 있고 도가 있고 시군이 있는데 이 삼 단계 행정체계가 계속 갈 것이냐에 대한 문제제기는 지금 십수년째 계속되어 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도라고 하는 행정단위가 없다면 우리는 또 무리한 공사를 하게 되는 꼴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도라고 하는 기능이 과연 있, 필요한 걸까? 앞으로 이 도라고 하는 기능 자체가 미래적으로 봤을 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 고민을 또 했습니다. 고민을 하고 고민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저는 도라고 하는 현재의 관리 감독 기능으로부터 벗어나는 이 도라고 하는 기능은 장차로는 광역 경제권 종합상황실로 저는 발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부분은 극히 제 개인적 주관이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명박 대통령이 추진하시는 오 플러스 이 경제광역권 개념도 대한민국을 일곱 개의 경제광역권으로 나뉘어서 결과적으로는 대한민국의 중앙집권체제를 일곱 개의 작은 나라들의 경쟁체제로 가고 그 작은 나라들이 전 세계를 통해서 투자도 유치하고 전 세계와 경쟁하는 그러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행정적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이명박 대통령의 구상뿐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끊임없이 유지되어 나왔던 대한민국 지도자들의 전망이었습니다. 저는 그렇다면 역시 대구 경북의 경제 광역권을 주관할 수 있는 그러한 청사센터는 반드시 필요할 것이다. 그런 점에서 삼 단계 행정단계와 상관없이 도청 건립은 적정한 규모의 미래를 위해서 꼭 투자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이르렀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clears throat> 앞으로의 지방정부의 행정적인 수요와 역할, 그리고 대한민국의 구체적인 광역경제권에 대한 발전에 대한 전망, 여기에 또 우리가 반드시 풀어야 될 한 가지 요소가 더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 도시가 가지고 있는 또 이 정치적인 또 역사적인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십 세기 경제를 이끌었던 뉴욕 맨하탄이 가지고 있는 도시의 상징성이 있습니다. 기원전 전 세계를 지배했던 로마라는 도시가 이끌었던 전 세계의, 전 세계의 질서가 있습니다. 근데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도시는 과연 어떤 도시의 모형을 가질 것인가? 아직 우리는 이십 세기의 화석연료에 기반한 도시시설, 끊임없이 이농을 통해서 도시 집적화되어진 과밀화된 도시의 모델은 가지고 있지만 이십일 세기에 걸맞는 새로운 행정과 에너지와 새로운 도시 발전에 대한 그런 전망을 갖추고 있는 도시는 전 세계 어딜 가도 아직 만들어내고 있지 못합니다. 두바이요? 아닙니다. 두바이는 이십일 세기형 미래를 이끌 도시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도청 이전 사업을 통한 지역의 십만 명에 달하는 신도시 개발 전략은 이십일 세기 도시 모형의 새로운 전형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농업사회 시절, 농업이 주축이었던 시절 우리의 농촌의 주거 형태와 마을은 농업 생산과 농업, 농업 산업 시대에 걸맞게 짜여진 도시입니다. 우리가 산업화를 이뤘던 시절, 구로 수출자유 공단과 마산 수출자유 지역, 그리고 구미의 단지, 다 이것은 산업단지를 기반으로 한 이십 세기 경제발전 모델에 입각한 도시발전 모델이었습니다. 그럼 이십일 세기 도시발전은 어떤 모형이 돼야 될 것이냐? 이 문제에 대한 철학이 또한 이 도시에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이런 도시의 새로운 철학을 통해서 지역 발전과 지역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는 동력을 삼아야 되겠다. 바로 그것이 도청 이전 하나 딸랑 옮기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신도시를 통해서 우리가 도청 이전을 하려고 하는 경북도와 충청남도의 도전이 바로 그러한 시대적 정신이다. 근데 이 사업에 대해서 현재 중앙정부는 그저 지방정부 일이니까 지방정부가 알아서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은 옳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대전과 대구 광역시 출범으로 인해서 행정단위의 불일치성 속에서 우리 도청 이전 사업이 추진되지 않을 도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국가시책으로 해야 합니다. 국가시책으로 이 새로운 도청 이전 사업과 도청 이전을 계기로 한 지역의 신도시 개발 사업이 지역 균형 발전에 큰 동력이 되었으면 합니다.